발리로 이렇게 좋은 언니와 함께 왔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여러분, 제가 이번에 또 발리에 이렇게 왔는데 발리에 온 이유가 친한 언니인 써니 언니가 결혼식을 합니다. 와! 그래서 발리로 이렇게 좋은 언니와 함께 왔습니다. 와! 싱가포르 경유해서 발리로 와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영어를 못하니까 언니가 옆에서 다 알려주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날씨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미쳤어요, 발리. 언니 파스타도 맛있어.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아, 잘라야 되네.
다 가져가.
이렇게 잘라야 돼.
깜짝이야.
Hi. 놀새님들 안녕. Hi.
Wow, 오늘은 cooking class 하러 갑니다. 오늘 패션은 그냥 화이트 look인데 red 포인트 백이에요. 이런 데는 화이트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좋은 언니 목걸이 협찬이에요. 여러분, cooking class 잘하고 올게요. Bye. 수술실. 아, 여기 그렇게 앞치마가 되게 야하다.
오.
내려온 앞치마를 하고 이제 요리를 해볼 겁니다. 나 장갑 안 끼고 하고 싶어.
아이, 장갑 껴야 돼.
여기 껴야 돼요?
껴야지 지금.
그래요?
그럼 왜?
더워요.
아유, 참아.
요리하고 있어요 지금. 짠. 뭐라도 해야 돼요 지금.
아니,
Wow, thank you.
It's all us.
완전 매운 거 나도. 짠. 여기는 여러분 풀장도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좋은 언니가 찾아보고 예약했는데 되게 마음에 듭니다. 나나나나나나. 오, 여기서 쉴 수도 있어. 수영하고. Bye. Swimming 할 수 있어. 어제부터 궁금한데 떼겨봤는데 이거 어떻게 먹는 과일인지. 이거 어떻게 먹었니? 이걸 먹는 건가?
응. 이거 먹어봐.
이거 씨는? 어, 야, 야.
걔는 아닌 것 같아.
전체 다 나가겠다.
<laughs> 내 스타일 아니야.
온 얼굴로 욕하는 중. 오늘이 이제 7월 11일 한국 기준으로 생일이라고 이렇게 케이크를 챙겨줬어요, 호텔에서. Happy birthday Miss 윤서강. 여권 이름에는 제가 이제 본명이 윤서니까 윤서로 챙겨주셨네요. 여기가 그리고 생각보다 딸기가 되게 맛있어가지고 아까 딸기를 먹어봤거든요. 그 한국 딸기랑 되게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동남아 쪽이 더 맛있어요, 과일이. 북한 딸기랑 비슷한 느낌? 진짜로 뭔가 그 금방 밭에서 따온 느낌 있잖아, 언니. 진짜 그 느낌이야. 한국 딸기는 이제 하우스 딸기가 많으니까 그거랑 비교했을 때 딸기 향이 더 많이 나. 네, welcome dinner 파티를 위해서 해변에 왔습니다. 와, 너무 좋아, 근데.
여기 너무 예뻐요.
아, 이쁘다. 좋아, 좋아요. 어머, 뒤집어진다 아주 그냥.
오늘은 웨딩 날이라서 이렇게 welcome drink 같은 드링크도 받았고요. 이제 저희 닉네임이 있는 자리로, 우리 자리죠?
안녕.
셀프 웨딩. 와, 빰빰빠밤. 자, 오늘은 인도네시아에 있는 음식점을 왔는데 좋은 언니 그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이 추천해줘가지고 찾아서 왔어요. 근데 되게 유명한 곳 같아요. 사람도 되게 많고 치킨이랑 미국 아메리칸 맛있다.
치킨 너무 맛있어.
치킨 시키기 잘했다.
응.
너무 좋아요. 내가 치킨 진짜 좋아해가지고.
나도.
난 버거 3분의 1만 먹을 거야.
안 돼.
왜?
반 먹어야 돼. 계란도 안에 있어. 맛있겠다.
이거 감튀야?
어, 먹어.
여러분, 감튀예요, 이거. 와, 너무 큰데?
네.
이제 이거 먹고 쇼핑하러 갈 거예요.
네.
기대. Oh my God. 써니 언니가 브랜드하는 곳입니다. 오! 여러분, 티셔츠도 챙겼어요. 하우스오브. 한 장. 왜? 여러분, 오늘은 비치워크? 거기 가서 쇼핑을 하고 왔어요. 제가 하나 영상 찍기 전에 말씀을 드리면 라미네이트가 빠져가지고 그래서 제가 14일에 돌아가는데 14일 그래서 치과를 예약을 했어요. 큰일 났어요. 잃어버렸어요, 치아. 그래서 웃지를 못해요, 여기서. 그래서 오늘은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여기가 빅토리아 시크릿이라는 속옷이랑 잠옷 이런 브랜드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한국에선 빅토리아 시크릿 잘 못 봤던 것 같아, 그치? 좀 가서 많이 사고 왔습니다. 잠옷을 좀 많이 샀어요. 원래 전 잠옷을 되게 좋아해요. 이거 20만 원어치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한국 돈으로. 너무 예뻐요. 이게 나시거든요. 나시랑 바지 세트예요. 팬츠 세트. 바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런 잠옷 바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게 근데 발목은 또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어요. 오픈된 거면 더 좋았을 텐데 오픈된 게 없더라고요. 그다음에 요건 반바지. 이것도 너무 예뻐.
오, 너무 예쁘다, 색깔.
실크 반바지 샀어요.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어가지고 이거 흰 반팔티 이런 데 입고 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세트예요. 나시랑 네. 그리고 중고마켓 하는 것 같아요. 반바지예요. 일단 빅토리아 시크릿은 이렇게 샀고요. 제가 먹을 걸 조금 샀어요. 이게 무슨 발리에서만 파는 빼빼로 같아요. 리미티드 인도네시아래요. 일단 몇 개 샀어요. 친구들도 주고 엄마도 주고 싶어서 4개를 샀나? 내 거? 내 거는?
응.
내 건 4개 샀어요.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궁금해서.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냄새 되게 세.
Oh my God. 어? 맛있는데?
약간 커피 맛인데?
맛있어요. 이거 언니 거 있다. 좋은 언니가 그러는데 짐승 같은 동물이 그려져 있잖아. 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커피 유명하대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샀어요. 일단 누구를 줄지 모르겠지만 엄마 아빠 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발리에서 되게 유명한 헤어 캡슐이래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헤어 캡슐이라서 이거를 하나씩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두 개 샀어요. 보라색이랑 핑크. 일단 두 개 다 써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여행용인데 이거는 친구들 선물 주고 싶어가지고 여기 좀 많이 샀어요. 근데 저는 친구들 선물 주려고 이건 비누, 이런 비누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비누도 샀고요. 그다음 우유도 샀어요. 이거 귀여워가지고 제가 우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유를 샀습니다. 이것도 샀어요. 아, 뭘 이렇게 자잘하게 많이 샀어. 이건 바나나랑 이건 코코넛 비누. 은근 지금 많이 샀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발리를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고 덥진 않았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서울보다 안 덥고 막 좋고, 그리고 또 언니 오빠 결혼식 때문에 이렇게 겸사겸사해서 발리도 놀러 와봤는데 너무 좋아서 나중에 저도 놀러 오고 싶어요. 사실 저는 발리 하면 허니문이 제일 유명하잖아요. 나는 신혼여행을 발리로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올 줄은 몰랐고, 나중에 뭐 결혼하게 되면 또 남편이랑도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발리 브이로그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